너 자동 세차 몇 번 들어가면 이제 방이 죽어.
자동 세차 해야지.
방이 난리 났네. 야, 근데 이거 어디다 버리게?
빗자루 좀 찾아봐.
진짜로?
네, 너무 이거 지푸라기 뭔지 좀 쓸어야지.
뭐하냐?
도아가 도윤이 생일 축하해 이렇게 해야지. 응?
이거 뭐야?
아, 너무 이쁘다. 라연아, 라연아 생일 축하해야지.
와.
리본 세팅이야, 리본 세팅.
아, 뭐 너무 예쁘다. 완전 이모 감성이네.
여기인데?
여기 아까 아주 기본이 됐구만.
와, 야, 이거 좋은데? 집게로 하면
카카오메디에 연결하겠습니다.
오, 좋다. 시동 킨 거야 이게?
어.
오, 역시.
세 개밖에
형 술래잡기 해 그럼.
하나, 하나, 둘, 쳐!
이야!
하나, 둘, 쳐! 예!
우와.
안 먹었지?
우리는 아침
아점 먹은 거지. 여기도 아점 먹은 거. 엄청이야, 여기는.
이거 하나 다 먹어?
그거? 아니, 남으면은 내가 도윤이야. 언제요, 언제? Thank you.
도윤아, 그렇게 짜.
<clears throat> 아니면은 이제 알았어. 나오고 있어. 네.
아, 잠깐만, 잠깐.
아, 근데 버섯은 이제 꺼내야 되겠다.
열어봐봐, 열어봐봐. 이야, 뒤졌다.
아우.
거기에 소금 들어있어.
반찬통? 자, 안전 무탈하게 안전 운전하게 해주세요. 7번? 네 개, 네 군데 가지고. 자, 안전 무탈하게 해주세요. 될 텐데. 이것도 필 거면 아예 끊어라 이거.
우와.
아, 그래도 도현이가 1등이네.
다시 보자, 다시.
와, 그거 둘이서 다 먹었어?
여기 불이 켜지는구나.
도윤이는 2등, 엄마는 3등, 아빠는 4등, 모모는
응.
우와.
까꿍. 저기도 올라가 보면 안 돼.
와, 아빠 이거
어디?
올라가봐.
수영장인가 봐.
응.
여기도 올라가볼래요.
올라가봐. 도윤이랑 올라가봐.
진짜.
모모 있다 뒤에 명선아.
여기 모모 여기. 모모 여기 인형 많아.
저기 봐봐. 도윤이도 일로 와.
도윤이 일로 와봐.
안녕해봐, 도윤아.
아니야, 이거 봐봐.
근데 우리도 그때 전기세.
천천히. 삼촌 있으니까 안 무섭지?
어.
응, 천천히 가.
나한텐 아빠고 도윤이한테 삼촌이.
맞아.
아니, 나 왜 그러지 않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사랑하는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
우와!
이야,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와!
좋아하는 후회.
우와!
이야, 도윤이 너무 착했다.
부루마블은 내가 봤을 때 힘들어.
못해. 응. 쟤는 좀 더 커야 돼.
아니, 회방을 놓으니까 일단.
응.
좋아 누나 좋아. 으차.
오늘도 1등이로다. 취했어?
아, 잘 자. 사랑해. 바이바이.
잘 자.
아니고 도아 언니, 도아 누나야.
어머. 어머, 기다려. 좀 맵다.
어린데 도윤이. 왜? 안 돼! 도윤이 살. 도윤아 이리 와. 징그러워. 올라가서 이리 와.
알았어.
도윤아 이리 와. 도윤이 차례야. 이모야. 삼촌 언제 올라갔어 근데? 몰라. 집 아메리칸 잘 안 보였어.